지금 김건희 여사 명품백을 가지고 최재영 뭐 어? 목사라 하면서 이 뭐 어? 어떤 사람들은 뭐 북한에 무슨 뭐서 왔다 샀고 하는데 그건 모르겠지만은 이런 사람한테 명품백을 받은 사람이 잘못이 아닙니까? 그러면 그때 바로 돌려주든지 했어야 되고, 그렇지도 않아놓고 이제 일 터지니까 어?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됩니까? 검사가 최재영 목사를 기소하려니 나중에 국민들은 또, 또 욕들을 묻겠거든. 그러니까 최재영 목사도 무혐의, 김건희 여사도 무혐의, 다 무혐의 만들어버린 겁니다. 그래서 검찰들이 정치검사라고 약이 들어도 싸다는 겁니다. 검사 판사는 어떤 정치적의 목적도 가져서는 안 되고 또 한 사람의 인생을 어, 짓밟아서도 안 되는 겁니다. 법과 원칙에 의해서만 탄생해야 검사 판사가 되는 겁니다. 내 옆집 사람이라고 봐주고 내 형제라고 봐주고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검사 판사가 왜 필요합니까? 인민재판하고 말지 북한식으로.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 지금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정말 문제라는 겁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이 지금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한 번쯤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제 말이 거짓말인가? 이렇게 가면은 대한민국은 오래 못 갑니다.